간단하게 템 보여드리고 갈게요. 육도미네요. 육도미. 귀엽습니다. 무기 위일라, 마공. 어? 아, 잠시 아직도 손 안 봤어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습니다. 일단 위일라 최댐 쓰고 계십니다. 그 다음 보조무기 위일라. 어, 위일라네요. 어, 보조무기는 깔끔합니다. 어, 최댐 붙어 있습니다. 어깨 깔끔하네요. 예, 오십 퍼센트면 깔끔한 겁니다. 위일라 최댐 붙어 있고요. 망토 위아카 종댐 두 줄입니다. 에이치피 두 줄 발려 있고요. 벨트 간단하게 보면은 요것도 뭐 종결급이네요. 위일라 최댐 하나 발려 있습니다. 그럼 지금 사댐 일 종, 예, 사댐 일 종이죠. 아, 이건 좀 부럽다. 위아카. <laughs> 위아카는 좀 부럽네요. 모자는 두 줄, 예, 두 줄 쓰고 계시고, 옷도 두 줄입니다. 장갑도 살짝 보면은 삑이네요. 예, 삑이 좀 나 있고요. 신발도 삑이네요. 예, 두 줄 삑입니다. 스타포스는 앱솔 백사십 스포 지금 딱 채워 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최댐이 몇이냐, 육천이백사십오만입니다. 여러분들 템에 비해 그 안 나오는 거예요. 치명타가 무조건 있어야 돼. 진짜로. 극딜기 한번 써볼게요. 와, 플위 옛날보다 타수 많아졌다. 이거는 확실히 느껴진다. 그 다음에 이게 키다운 스킬이라 했죠. Bind 걸고 빡딜. 야, 너무 많이 떨어진다. 야, 예, 예. 어허이. 세상. 아이고, 세상 무서워요 지금. 오우, 뭐야. 뭐 녹아버렸는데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극딜. 딜뽕 갑니다. 공무 쓸 때가 됐거든요. 그러면은 bind를 먼저 써. 그 다음에 피닉스를 켜요. 그리고 개패입니다. 음. 그럼 mana가 녹겠죠. 네, 녹고 있어요. 살살 녹습니다. 카타를 써주고, 본 피닉스가 켜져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빡딜하면 다음 수분을 또 씹을 수 있습니다. 버닝 리전 깔아주고, 공무 어쩔 수 없고요.
아몰랑 딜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본피닉스 한번 터져주고. 오, 뭐야, delay가 없네. 야씨, 뭐야, 개사기잖아. 그리고 이번에 또 카탈, 아, 이거 돌잖아요. 요거 습으로 한번 버티고, 그럼 끝입니다.
내 마법진이 필요해?
예전보다 공속이 빨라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내 불꽃에 놀라지 마. 너 하나 상대하기엔 좀
맥댐이 안 보이나요? 아델이시라 그랬나? 아, 근데 요즘 왜 항복님 안 보여? <laughs> 항복님도 오셨어야, 오셨어야 되는데. 아, 안 돼! 선 넘지 마! 본피닉스를 키고 싶은데 공반이네요. 일단 근데 사실 레벨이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예.
불꽃이 오면 해볼까? 모두 태워주지.
야, 녹았다, 녹았어. 아, 몰라. 극딜기 때려. bind 쓰면 돼요. bind 쓰고 본피닉스 키고. bind 너무 빨리 썼어요. 조졌습니다. 인생 망했어요. 아, 얘, 뭐야. 어? 개꿀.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내성 생겼어요.
내 불꽃에 놀라지 마.
공반을 또 써? 에이, 세상에 할 게 없네. 가만히 있는데 끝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십오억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저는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모두 태워주지.
야, 이 오차가 타수가 진짜 시원시원합니다. 여러분 이거 나가는 거 보여요, 이거? 드래곤볼 같네, 되게. 갑자기 밋밋해졌습니다, 지금.
오십오억 어떻게 쳤어? 진짜로? 오십오억 어떻게 때린 거야?
빠르게.
저 사십이억 나오는데요? 아, 근데 요거 보여드리고 바로 한번 가보죠. 예. 매그너스 이천백억 이십일 층 나왔습니다. 뭐 수로만 해도 되죠. 뭐 그 정도만 해도. 아카이럼 하드 십팔 층 나왔고요. 힐라 십칠 층 나왔습니다.